안녕하십니까. 이천십일 년 새해 첫 주일 와이비에스 뉴스입니다. 지난 한 해도 우리는 주님 은혜로 살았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밤 우리 교회는 한 해 동안 우리를 돌보시고 새로운 한 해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송구 영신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소식을 김하연 기자가 전합니다.
이천십 년의 마지막 날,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성전을 가득 채운 성도들은 뜨거운 회개 기도와 감사의 찬양을 드리며 송구 영신 예배를 준비했습니다. 윤석전 목사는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을 본문으로 죄의 어두움을 벗고 성령으로 빛의 옷을 입자는 내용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어 그간 나의 신앙을 결산하고 새해 신앙생활을 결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긴장감 속에 이어진 카운트다운과 함께 이천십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성가대의 진실한 찬양과 더불어 윤석전 목사는 불행한 어제를 버리고 행복한 아침을 맞이하자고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성도들은 새해 소망과 기도 제목을 적어 감사 예물을 올려드렸고, 이어 담임 목사가 전 성도들에게 축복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천십일 년 하나님께서 소망하시고 우리 목사님께서 정말 간절히 소망하시는 그 세계 비전이 하나님 뜻 가운데 온전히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천십 년도에 송구 영신 예배를 처음 연세중앙교회에서 드리게 되었는데요. 어, 이천십일 년도에는 정말 목사님 말씀처럼 구령의 열정 가지고 기도와 말씀으로 더욱더 성숙하는 한 해가 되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는 예수로 받은 구원 전도로 보답하여 하나님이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는 모든 연세중앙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김하연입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세상에는 친구나 연인, 가족들이 만나서 특별히 설레는 휴일로 보낸 사람들이 많았을 텐데요. 우리 교회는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예수님의 성탄의 의미와 목적을 기억하면서 감사로 예배했습니다. 권하나 기자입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저녁 일곱 시 우리 교회에서는 예수님의 성탄의 의미를 생각하게 하는 worship과 성극이 공연됐습니다. 유년부에서 준비한 뮤지컬 혜정이의 크리스마스, 청년회 태권무, 초등부 worship, 대학선교회 연극 더 버스. 행사들은 한결같이 예수님이 왜 이 땅에 태어나셨는지 그 이유와 생애의 목적을 전달했습니다. 이어 윤석전 목사는 세상의 박애주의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 예수님이 오신 것이라며 성탄을 우리 안에 이루고 영육간의 축복을 소유하라고 전했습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에는 대성전에서 전성도가 감사 예배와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윤석전 목사는 아기 예수가 아니라 살찢고 피 흘려 우리를 살리기 위해 태어나신 예수님의 성탄을 기억해야 한다며 성탄의 참된 의미와 성탄 감사 예배의 방향성에 대해 거듭 강조하며 설교했습니다. 이날 오후에는 윤승업 지휘자와 시온성가대가 핸델의 오라토리오 메시아를 성탄절 찬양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예수님과 보혈에 초점을 맞춘 곡으로 은혜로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성탄절 예배는 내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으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드리는 감사와 회개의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합당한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탄절이 자리 잡길 소원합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권은하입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육일 김재영, 권성우 전도사의 목사 안수례가 있었습니다. 청년 시절부터 우리 교회에서 성장한 이들이어서 더욱 감격스러운 순간이었는데요. 이 소식을 김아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김재영, 권성우 전도사의 목사 안수례가 이천십 년 마지막 주일에 열렸습니다. 가족과 친지, 자유로 지방의 목사들과 연세중앙교회 성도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이번 예배는 시작부터 끝까지 감동의 물결을 이뤘습니다. 청년 시절부터 우리 교회 곳곳에서 충성해온 이들에게 윤석전 담임 목사는 복음의 사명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윤 목사는 어떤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원망하지 말고 오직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전하면서 고난을 이기고 능력 있는 목회의 동역자가 되라고 당부했습니다. 또 우리 교회가 목사를 배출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 교회의 큰 축복이라며 이날 목사 안수례에 감격을 표했습니다. 이어 자유로 지방의 시취위원장인 권희철 목사가 안수자들에 대한 시취보고 및 합격증을 수여하였으며 서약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안수례는 윤석전 목사의 기도와 안수위원들의 안수로 진행됐고 전성도가 합심으로 이들을 위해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청년회에서는 두 명의 담임 전도사를 위한 진심이 담긴 메시지를 전해 이날 목사 안수례에 감동을 더했습니다.
할렐루야. 부족한 자를 주의 종으로 불러주신 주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 올려드립니다. 올해 이천십일 년도에는 더 기도로 무릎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한 영혼 더 살리기 위해 몸부림치시는 예수의 심정, 애비의 심정으로 영혼을 살리겠습니다. 평생에 예수의 증인 되겠습니다. 특별히 올해 이천십일 년도에는 부흥을 통해서 우리 청년의 단독 예배 드려지는데 값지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더 한 영혼 섬기고 사랑하겠습니다. 주님처럼 섬기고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영혼 구령의 그 사역을 위해서 모든 삶을 다하여서 우리 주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기도로, 첫째도 기도, 둘째도 기도, 셋째도, 셋째도 기도로, 오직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특별히 이천십일 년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청년 대학 선교의 대부흥 역사를 일으키실 줄로 믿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고 이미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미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에 값지게 쓰임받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목사 안수를 받은 김재영, 권성우 목사가 앞으로도 예수의 정신, 구령의 열정으로 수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능력 있는 목회자가 되길 소원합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김아름입니다.
그 밖에 간추린 소식입니다. 이천십 학년도 교회 학교를 졸업하는 이들과 함께 십이월 십구일 졸업 감사 예배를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렸습니다. 이날 축하 행사로 유년부 학생들의 워십과 하나님의 은혜를 눈물로 고백한 김보명 학생의 간증이 감동을 전했습니다. 윤석전 담임 목사는 큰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세월을 뛰어넘는 플러스 인생을 살라며 모든 졸업자들에게 당부와 축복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하나님의 일을 맡은 성도들을 위한 직분자 세미나가 십이월 이십일일 예루살렘 성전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세미나에서 윤석전 목사는 천사들도 흠모하는 직분은 오직 하나님의 자녀에게만 주어진 특권이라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기도와 구령의 열정을 가지고 맡겨진 영혼을 위해 충성하자고 말했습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오일 월드비전 센터 문화홀에서 제일 회 선교 후원의 밤이 개최됐습니다. 윤석전 목사는 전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선포하고 선교 후원회에 참석한 성도들을 축복했습니다. 선교 후원 계좌는 목표했던 천사십 계좌를 초과했으며 앞으로 계속 늘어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제이 회 선교 후원의 밤 행사는 이월 십구일에 개최될 예정입니다. 세계 열방을 향한 선교의 뜻을 가진 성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전하는 소식입니다. 초교파 신년 축복 대성회가 내일부터 일월 육일 목요일까지 열립니다. 제육십팔 차 초교파 중고등부 동계성회가 일월 십일 월요일부터 십삼일 목요일까지 흰돌산 수양관에서 열립니다. 최상의 은혜가 넘치는 성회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말씀 전하시는 윤석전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일 년 첫 주일, 우리는 지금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어떤 모습인가요? 주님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이때 우리는 더욱더 영혼의 때를 위해 살아야겠습니다. 기도의 불길, 전도의 불길, 충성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는 연세중앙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초교파 신년 축복 대성회에 모두 참석하셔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간절히 주의 얼굴을 사모하는 만큼 큰 복을 소유하는 연세중앙교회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이천십 년 은혜로 우리 교회를 통해 일하시고 이천십일 년 더 값지게 써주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